오, 방향 좋다. 스트레이트.
우와.
오, 저거에 가는가, 이거? Good shot. 자, 꺼비님, 2번 홀.
와.
오, fade 걸리나? 방향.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카트길 따고 가는 거.
예, 카트 길 따라. 그린까지 갈라. Good shot. 롯데스카이 2번 홀. 육교님. 자, 드로우를 가장한 훅.
도시히네로.
응.
자, 롯데스카이힐 김해 2번 홀 내리막 파4 왼쪽으로 살짝 꺾인 좌 dogleg 홀입니다.
완전 잘하시는데.
티샷 준비하고 있는 통통프로, 구찌 넣고 있는 육교님.
Good shot!
Good shot.
두 번 연속 살았어. 롯데스카이 8번 홀 파3. 저탄도 fade.
너머는 갔나?
네. 그린 근처. 서티브님. 잘 안 맞은 공은 넘어가냐? 넘어가냐?
못 넘어가요.
눈 좋은 꺼비님. 확인 사살.
아니 근데 저기 턱에 걸렸을 수도 있어요. 밑에 왔잖아.
후반 상승세.
중앙 보면 어떻게 되지?
육교님. 약간 좌측으로 이민. 잘 안 맞은 공은 뒷땅 넘어가냐?
모르겠어요. 떨어질지 안 보여.
방향만 좋았습니다.
다시 방향만 good shot.
롯데스카이힐 10번 홀, 11번 홀.
내리막 뒷바람.
예. 앞팀 들 빠진 가운데 one on 시도하는 통통님. 293m. 자, 쳤습니다.
<laughs> 역시
쭉, 쭉, 쭉 뻗어가는
아웃.
역시 과한 욕심은 오비를 불러일으키는.
볼 소리는 안 나왔습니다.
스카이코스 2번 홀. 내리막 one on 찬스. 드라이브만 싱글. 서태구님. 아, 항상 스트레이트를 치던 분이 우측 우측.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건 살았을 것 같아요.
전국구 골프 꺼비님.
잘 치고 있는
1번 홀에서 처음으로 잘 맞은 드라이브. 앞팀 맞을 뻔해가지고 잔소리 듣고. 한 번 더. 아하, 과도.
바로 다시 한번, 바로 다시 한번.
이 영상은 삭제입니다. 삭제. 삭제할지 말지는 제가 편집하면서 생각하겠습니다.
그래도
자, 몸 풀었고.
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다시 내리막이 뒷바람. 원호체스 오오오오오!
아, 많이 나왔다.
그린을 향해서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다.
왼쪽 저, 오씨, 막창 날라. 마지막 선수 육견이 엄청난 비거리 아니면 개훅 모아임도
오른쪽으로 보겠습니다.
우측 보고 섹시한 드로우. 오, 역시 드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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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월한 선택. 와,
와우!
과거의 제 모습을 보는 옆을 보고 쳐서 드로우기. 와, 섹시한 드로우를 위장한 이상한 샷.
이상한 샷.
예. 롯데스카이 4번 홀 파5. 원래 디귿자 dogleg 홀인데 꺼비님 저 나무 사이로 가로질러 치셔서 저 벙커 앞에서 세컨 샷 바로 가로지르기. 이글 퍼팅. 내리막 남은 거리 3m 이글 퍼팅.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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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글! 와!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와.
그래서
자, 기념촬영 한 컷 하겠습니다. 딱 D팀 알아서 이거 딱 세 분 같이 아웃.
내가 찍어줄게.
네.